이서이엔씨. 우수한 기술력과 품질관리, 안정적인 시공 역량을 바탕으로 고객 맞춤형 태양광 에너지 시스템을 설계하며 지속 가능한 가치를 실현하는 기업입니다. 이서이엔씨는 이천십삼 년 피케이에너지로 출발해 알피에스 공사와 주택용 태양광 시공을 수행하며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명을 이서이엔씨로 변경하고 다양한 협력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 연속 한국에너지공단 참여기업으로 선정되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구조물 자동화 설비를 도입하며 기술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고민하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실천하며 더 미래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도전하는 우리는 이서이엔씨입니다. 이서이엔씨는 철저한 분석을 통한 사업성 검토부터 현장 조건에 맞는 맞춤 설계, 본사 공장에서의 자체 제작, 전문 시공팀의 직영 운영, 그리고 정기 점검과 유지 보수까지 태양광의 시작부터 완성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업성 검토, 태양광 사업 초기 단계부터 철저한 분석과 현장 조사를 진행합니다. 이서이엔씨는 예비 타당성 검토를 통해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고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지원합니다. 맞춤 설계, 설치 지역의 환경 조건을 면밀히 반영하여 구조물의 안정성과 내구성을 확보하는 설계를 진행합니다. 수직 수평 하중을 고려한 구조 계산부터 경제성과 안전성을 갖춘 구조 계획 및 도면 제작까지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수행합니다. 자체 제작, 자체 공장에서 주요 구조물을 직접 제작하여 품질을 철저히 관리합니다. 자재 선택부터 제작 공정 전반을 표준화해 안정성과 내구성을 확보하고 원가 경쟁력까지 갖춘 고품질 태양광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직영 운영, 이서이엔씨는 자체 직영 시공팀을 운영하여 외주 없이 모든 시공 과정을 직접 관리합니다. 숙련된 팀원들이 현장 조건을 세밀하게 파악하고 책임감 있게 시공하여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태양광 설치 결과를 제공합니다. 유지 보수, 태양광 설비는 모듈에 먼지나 오염이 쌓이면 발전 효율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서이엔씨는 정기 점검과 신속한 문제 해결로 성능과 수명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고객 만족을 높입니다. 태양광 시공은 현장별 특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공주차장은 신재생에너지 의무화에 맞춰 태양광 주차장을 설치해 안정적인 전력 생산과 친환경 에너지 도입을 선도합니다. 산업단지 태양광은 기업의 전력 비용 절감과 탄소 배출 저감에 기여하며, 토지형 태양광은 유휴 부지를 활용해 효율적인 전력 생산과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지원합니다. 태양광의 시작부터 완성까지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실현하며 지구를 생각하는 기업으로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지구를 생각하는 태양광 기업 이서이엔씨.